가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먼저 가설의 정의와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설은 자연현상을 관찰하다가 의문이 떠오르면 그에 대한 답을 미리 예상하여 잠정적으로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가설을 세울 때에는 과학적 지식과 과거의 경험을 통해 가장 근접한 답을 찾는 것이 중요하므로 자료를 충분히 수집한 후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 실험을 통해 검증될 수 있도록 진술해야 하며 검증이 되기 전까지는 사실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1번. 가설은 자료를 충분히 수집한 후에 설정해야 한다. 가설의 특징에서 확인한 것처럼 이것은 옳은 보기입니다. 2번. 가설은 실험을 통해 검증될 수 있도록 진술해야 한다. 이 보기도 가설의 특징을 확인해 보면 옳은 보기입니다. 3번. 가설은 검증이 되기 전이라도 타당한 내용이면 사실로 인정된다. 가설은 실험을 통해 검증되도록 진술해야 하며 검증이 되기 전까지는 사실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틀린 보기입니다. 4번. 가설은 자연현상의 관찰로 의문이 떠오르면 그에 대한 답을 미리 예상하는 것이다. 이것은 가설의 정의이므로 옳은 보기입니다. 5번. 가설을 세울 경우에는 알고 있는 과학적 지식과 과거의 경험을 통해 가장 근접한 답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1번 보기와 연결되는 내용으로 이것도 옳은 보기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